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불편하고 딱딱하기만 한 의자에 앉아서 장시간 컴퓨터를 하다 보면 목이나 허리에 통증이 오거나 골반 틀어짐으로 인해 신체의 불균형이 올 수 있는데요. 때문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의자에 반듯하게 앉아서 컴퓨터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러한 이유로 게이밍 의자를 찾는 분들을 위해 게이밍 의자 추천 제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할인 링크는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추천 순위입니다. 일 위는 팔걸이 높이 조절과 백팔십 도 틸팅이 가능한 제닉스 ARENA TYPE-1 게이밍 의자입니다. 나머지 네 개의 추천 제품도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파이브 문스타 에프 쓰리 다시 일 게이밍 의자. 혹시 십만 원 이하의 게이밍 의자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발받침대가 포함된 게이밍 의자로 머리, 목, 등, 허리, 엉덩이까지 모아주며 받쳐주는 쿠션들 덕에 오랫동안 사용해도 안착감이 좋은 제품이지요. 최대 백삼십오 도까지 틸팅이 가능하기에 독서, 게임, 영화 볼 때 좋은 의자입니다. 문스타 에프 쓰리 다시 일 게이밍 의자 상세 스펙입니다. 가격적인 부분이 메리트가 있기에 사 점대의 후기 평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탑 사 린백 게이밍 의자 블랙 에디션. 게이밍 의자를 검색하면 많이 보이는 브랜드입니다. 게이밍 의자에 맞게 편안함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기본에 충실한 제품으로 하부 방석에 포켓 스프링을 삽입하여 부드러운 안정감을 제공하며 고탄성 스펀지로 이루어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린백 게이밍 의자 블랙 에디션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이며 심플한 절제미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탑 쓰리 파파가구 아우디 침대형 게이밍 의자. 게이밍 의자, 책상의자, 사무용 의자로 무난한 디자인을 보여주는 파파가구 아우디 침대형 게이밍 의자입니다. 발받침은 물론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도와주는 백칠십 도 틸팅 시스템, 프리미엄급 침대에만 적용되는 포켓 스프링을 의자에도 적용하였기에 편안함을 주는 동시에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다양한 색상이 있어서 인테리어에 맞는 색상을 고를 수 있지요. 파파가구 아우디 침대형 게이밍 의자 상세 스펙입니다. 평점도 사 점 오 점으로 자세한 제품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 혹은 댓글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탑 투 EX퍼니처 카본체어 타입 이 게이밍 의자. 이 제품은 십만 원대가 아닌 이십만 원대의 게이밍 의자인데요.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 제품으로 넣었습니다. 고급 수입 승용차에 주로 튜닝으로 사용되는 고품격 카본 디자인을 적용, 친환경 피원단을 사용하여 오염이 적고 깨끗한 관리가 가능하며 강한 내구성으로 오래 사용하여도 변형이 없습니다. 국내산 고탄력 라텍스 쿠션의 방석으로 침대처럼 편안하고 부드러운 촉감을 선사해주지요. 최대 지지하중 이백 킬로그램을 지원하는 최고급 가스 스프링을 사용한 EX퍼니처 카본체어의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제일 높은 오 점을 보여줍니다. 탑 원 제닉스 ARENA TYPE-1 게이밍 의자. 백이십, 백사십, 이 게이밍 의자는 백팔십 도 틸팅 고정이 되는 제품입니다. 팔걸이 또한 높이 조절이 가능하며 기본 옵션으로 목 쿠션과 허리 쿠션까지 제공하기에 일 위로 꼽았는데요. 무엇보다 백팔십 도 틸팅과 팔걸이 높이 조절, 높낮이 조절 덕에 자신한테 맞는 의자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최대 지지하중 백오십 킬로그램. 아울러 인증받은 핵심 부품을 사용하여 신뢰도도 좋은 제품입니다. 제닉스 ARENA TYPE-1 게이밍 의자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 사 점 오 점에 약 천 개의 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가 괜찮은 게이밍 의자 추천 순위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울러 장시간 컴퓨터를 하시는 분들은 몸을 위해 꼭 사무용 혹은 게이밍용으로 나온 의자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괜히 저렴한 의자 덕에 몸이 망가질 수 있으니깐요. 저렴하고 할인이 들어간 최저가 구매 방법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제품도 소개되어 있으니 게이밍 의자를 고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